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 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겉모양을 내려놓는 것에 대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세상의 시끄러운 소리에 귀를 닫고 오직 진리의 목소리에 집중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초막절 명절이 절정에 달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숨지 않고 성전 한복판에 당당히 서셨습니다. 사람들의 박수를 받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오직 하나님을 가장 잘 드러낼 수 있는 곳, 가장 잘 보이는 곳으로 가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역 방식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은 유대인들은 놀라며 이렇게 물었습니다. 저 사람은 배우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저런 글을 아는가? 그들은 예수님의 메시지 자체보다는 그분의 이력서와 스펙을 먼저 들여다보았습니다. 학벌과 출신, 세상적인 기준으로 진리를 판단하려 했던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의 대답은 명확했습니다. 그분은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참된 권위는 사람들에게서 인정받는 인증서나 자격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았다는 사실에서 비롯됩니다. 진리를 분별하는 열쇠는 우리의 머리가 아닌 마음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는 마음이 있다면 이 가르침이 진리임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진리를 깨닫는다는 것은 단순히 지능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순종하려는 마음의 태도가 바로 진리를 분별하는 문을 열어줍니다. 우리는 과연 누구의 영광을 구하고 있습니까? 스스로 말하는 사람은 자기 영광을 구하지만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사람은 진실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생명이 있는 것은 그분의 모든 목적이 오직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거룩해 보이고 율법을 자랑하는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너희가 율법을 자랑하지만 속으로는 나를 죽이려 하는구나라고 말씀하시며 그들 마음 깊은 곳에 숨겨진 미움과 살인을 꿰뚫어 보셨습니다. 종교에 가면 뒤에 감춰진 어두운 마음을 보셨던 것이죠. 사람들이 예수님께 분노한 한 가지 큰 이유는 바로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안식일을 생명을 살리는 날로 여기기보다 자신들이 만든 규정과 규칙을 증명하고 지키는 날로 삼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위선을 꼬집으셨습니다. 너희도 모세의 율법을 지키려고 안식일에 할례를 행하지 않느냐? 그런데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일 때문에 왜 그렇게 노여워하느냐? 이 말씀은 율법의 글자와 그 정신 사이의 모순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결론적으로 율법의 완성은 사랑입니다. 할례가 언약의 표지였다면 예수님의 치유는 그 언약의 성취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율법의 진짜 목적은 사람을 정죄하고 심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법은 사람을 온전하게 회복시키고 살리기 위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말씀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중요한 결론입니다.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우리는 눈에 보이는 껍데기나 겉모습에 현혹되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과 그분의 진정한 뜻을 헤아려 볼 줄 아는 영적인 눈을 가져야 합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세상의 스펙 내려놓기입니다. 우리는 무의식 중에 학벌, 경력, 이미지 같은 세상적인 기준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외모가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나의 판단 기준은 과연 세상의 스펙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뜻입니까? 두 번째 적용은 자기 영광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깊은 신앙심을 가진 것처럼 보여도 속으로는 자신을 증명하고 자기 자리를 챙기려 할 수 있습니다. 참된 믿음이란 나의 이름을 지우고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나를 내려놓을 때 진정한 믿음이 시작됩니다. 마지막 적용은 분노 대신 회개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진리가 내 마음을 찌를 때 우리는 화를 내며 자신을 방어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겸손히 회개하며 돌이키시겠습니까? 나의 고집을 꺾고 예수님께 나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참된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